노후 건강을 위한 시니어분들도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요? 헬스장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단 오 분 만에 전신을 자극할 수 있는 초간단 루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잘 따라해보세요. 자, 그럼 신나는 마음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오 분 전신 루틴. 첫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다양하게 변형이 가능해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스쿼트 자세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발끝 앞으로 안 나가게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납니다. 일 분 동안 십오에서 이십 회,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내쉽니다. 자세를 바르게 잡고 정자세를 유지한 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밴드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밴드 스쿼트는 둔근을 자극하여 힙업과 함께 허벅지살과 엉덩이에 불필요한 살들을 제거하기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다리 사이에 적당한 탄력이 있는 고무밴드를 끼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줍니다. 무릎을 벌리고 엉덩이를 뒤로 빼주며 스쿼트를 해줍니다. 똑같이 일 분 동안 십오에서 이십 회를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다리를 한쪽씩 구부려 하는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스쿼트와 함께 삼 세트씩 진행해주세요. 스플릿 스쿼트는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과 뒤쪽 햄스트링과 엉덩이 둔근을 균형 있게 단련해주는 운동으로 하체 근력과 코어, 균형 잡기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어 만능 하체 운동으로 불립니다. 바닥에 매트를 깔고 구부리는 쪽 다리가 바닥에 닿도록 완전히 구부려주세요. 다리를 완전히 구부리는 게 힘드시면 다리를 조금만 구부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푸시업입니다. 상체 근육을 위한 운동으로 아주 좋습니다. 가슴 대흉근과 어깨 삼각근, 팔삼두근을 집중적으로 발달시켜줍니다. 팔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벌려 가슴이 바닥에 닿을 듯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가장 기본적인 자세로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이 힘들다면 다른 여러가지 동작으로 응용해서 해볼 수 있습니다. 벽에 손을 대고 각도를 조절해 가면서 해보시고 힘들다면 무릎을 땅에 대고 하셔도 됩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횟수까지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 다른 자세로 다양하게 응용해서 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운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플랭크. 세 번째는 전신 근육과 코어를 단단히 잡아주는 플랭크입니다. 복근과 옆구리 복사근, 허리 척추기립근까지 전반적으로 단련하여 허리 통증 예방에 도움이 되고 허리와 어깨 안정성을 높여서 구부정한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팔꿈치와 발끝으로 버티면서 어깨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세요. 허리가 꺼지거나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힘들면 십 초 쉬었다 다시 도전해도 좋습니다. 플랭크와 함께 병행하면 좋은 사이드 플랭크도 소개해드릴게요. 손과 다리를 꼭 피지 않아도 됩니다. 처음엔 옆으로 서서 자세를 유지하세요. 네 번째, 제자리 뛰기.
네 번째는 심장을 뛰게 하는 제자리 런닝입니다. 심장과 폐의 기능을 높여 체력을 전반적으로 높여주며 짧은 시간에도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해 온몸의 혈액 흐름이 좋아져 피로 해소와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제자리 뛰기는 매트나 푹신한 곳 위에 올라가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고 팔도 크게 흔들어 주세요. 일 분 동안 가능한 한 빠르게 해줍니다. 온몸에 땀이 쭉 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근처에 계단이 있다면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칭. 운동 전 스트레칭은 준비 운동으로 부상을 예방해줍니다. 운동 후 스트레칭은 회복을 도와줍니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먼저 바닥에 요가 매트나 푹신한 매트 같은 걸 깔고 양반다리를 하고 자리에 앉은 뒤 한 팔씩 좌우로 옆으로 넘기면서 온몸을 쭉 눌려주면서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어 뭉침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고 관절 가동 범위가 넓어져 부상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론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은 뒤 허리를 옆으로 돌려서 스트레칭을 진행해주세요. 이때 한쪽 팔은 발 뒤쪽 땅을 짚고 땅을 짚는 쪽 팔과 얼굴이 같이 돌아가야 합니다. 다른 한쪽 팔은 무릎을 잡아 균형을 잡아주세요. 팔을 위로 쭉 뻗어 상체 늘려주고 허벅지와 종아리도 가볍게 풀어주세요. 짧게라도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통 예방에 좋아요. 스트레칭은 온몸의 근육 긴장감을 풀어주고 이완시켜 운동 전후로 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다섯 가지였지만 전신을 자극하는 효과 만점 루틴이었습니다. 꾸준히 하면 체력도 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오늘도 운동했다는 성취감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유익한 소개소 에스지에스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